오늘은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가서 네일도 받고 운동화도 사고 친구랑 카페도 가고 그럴 거예요. 지금 네일 받을 수 있어요? 젤네일. 아니요, 저만. 예약을 안 하고 나와서 네일을 할 수 없습니다. 미니소, 미니소!
대박, 대박. 가보고 싶어서 가보고 싶어.
나도.
헐, 귀여워.
진짜 푹신해.
세상에, 세상에.
그치? 가지고 싶다. 이런 거 침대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서.
잠 못 잘 일 있어? <laughs>
이거 너무 귀엽지? 이거 봐, 너무 귀엽지?
어머, 어머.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혼자 자취할 때는 진짜 이런 거 좋겠다, 그치?
어머, 너무, 너무.
너무 귀엽고 3,900원밖에 안 해.
그러네.
미니소가 원래 일본 브랜드인가?
그런 거 같은데?
아, 그래? 나는 다이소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줄 알았어. 귀걸이! 여기 별거 다 판다. 헬스장에서 신을 운동화 사러 갑니다. 아까 그게 이건가? 아, 근데 이건가? 이건가? 그게 이거 같지? 이거 맞는 것 같아. 지금 원래 네일을 하려고 그랬는데 네일 예약이 꽉 차서 못한다 그래서 내일은 그냥 원래 다니던 샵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내일 회사 앞에서 받아야 될 것 같고 운동화, 헬스장에서 신을 운동화 샀고 지금 카페 왔습니다. 친구는 잠깐 옷 구경하고 온다 그래서 저는 혼자 편집 좀 하고 있으려고요. 브이로그 편집. 그래서 오늘 올리고 싶은데 오늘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트리플 초코 퐁듀가 단종이 됐대요. 진짜 너무너무 슬픈 소식이죠. 진짜 본사에 문의해볼까 싶을 정도로. 어쨌든 트리플 초코 퐁듀가 단종됐다 그래서 아, 그러면 초코 젤라또 와플이나 먹어야겠다 해서 왔는데 여기는 또 와플을 안 한다 그러네요. 그래서 그냥 초코 머핀이랑 커피 시켰어요. 제가 원래 카페베네 디저트류를 조금 괜찮게 생각하는데 초코 머핀은 진짜 맛없네요. 드시지 마세요. 맛없어.
난 처음에 이런 걸 왜 보고 있고 왜 그러지? 이랬는데 그냥 보게 돼 이렇게.
재밌지?
움직이지, 움직이지, 움직이지.
여러분, 셀카 대박 어플을 찾았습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나오나? 얼굴이, 이게 제 얼굴이잖아요. 이게 원래 제 얼굴인데 아, 완벽한 V라인. 아, 너무 신기하다, 근데 진짜.
장난 아니지? 이거의 베스트는 14에서 17.
오, 정확한 수치가 있어.
꿀팁.
17로 해볼까요? 괜찮네. 여러분, B611을 까세요. 짱! 아! 17, 17. 아, 내가 이렇게 V라인이면 얼마나 좋을까? 아, 왜? 이거 원래 이렇게 찍는 거잖아.
나 이제 집에 갈게.
이거 원래 이렇게 찍는 거잖아.
잘 나왔다.
아, 너무 재밌다.
괜찮지?
나 요즘에 살 쪄가지고 셀카 안 찍었거든.
지금 밖에 엄마가 계셔서 목소리가 매우 작습니다. 저 오늘 미니소 처음 가봤거든요? 근데 미니소가 저는 다이소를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일본 브랜드더라고요. 오늘 가서 알았어요. 어쨌든 미니소가 그냥 다이소 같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오히려 좀 다이소보다는 뭔가 다이소 플러스 모던하우스? 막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뷰티 제품도 많이 팔고 귀걸이를 팔더라고요. 근데 귀걸이가 되게 저렴하게 있길래 구매는 했어요. 지금 방 조명 때문에 색감이 잘 안 보이긴 할 텐데 이거 두 개는 조금 핑크빛 도는 애들이고요. 이거는 그냥 은색, 실버. 원래 실버 액세서리 잘 안 하는 편인데 이제 여름 되잖아요. 그럼 좀 여름 상의가 제가 화이트가 좀 많아가지고 흰색 상의에다가 이거 하면은 깔끔해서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 사고 이거는 이제 저 결혼식 갈 때 입으려고 핑크색 원피스를 샀는데 거기에다가 하면 좀 예쁠 것 같아서 이것도 사봤어요. 평소에 하기에 살짝 과한 감이 있긴 한데 좀 포인트로 하고 다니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5,900원, 얘는 7,900원. 진짜 싸죠? 이거는 무난하게 daily로 하고 다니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서 얘는 9,900원. 이렇게 3개 귀걸이 구매했습니다. 편집하러 갑니다. 안녕. 퇴근했어요. 오늘까지 올리브영 세일이라 그래가지고 좀 살 거 있어서 갑니다. 월급이 얼마 남지 않아서 <laughs> 많이는 못 지를 것 같아요. 월급 받고 세일이면 좋았을 텐데.
엄마야.
반갑습니다. 올리브영 그랜드 세일 마지막 날.
저 퇴근하고, 눈을 못 뜨겠네. 퇴근하고 지금 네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눈부신다 진짜. 햇살이 오후 4시 같지만 지금은 6시가 넘었어요. 원래 어제 네일 받으려고 했는데 어제 예약이 또 꽉 차가지고 오늘 받으러 갑니다. 네일 받으러 진짜 오랜만에 가요. 2월인가 속오프하고 처음 가는 것 같네요. 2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시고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 네. 이거 근데 색 바꿔서.
색 바꿔서.
네.
근데 이 스톤이 없을 수도 있어요. 물방울 모양.
아, 네네네.
저희가.
최대한 비슷하게만.
더워요? 잠깐만요.
아, 너무 급하게 걸어와가지고.
<laughs> 긴팔 입고 걷기엔 살짝 덥긴 하죠.
아침에는 추웠는데.
아침 저녁은 추워요. 좀 쌀쌀하고 바람도 꽤 불고.
맞아, 해 떠 있어서 그런.
<laughs> 네.
이거 아니면 맞아요.
아주 극단적이네요.
너무 색이 예쁜 것 같아가지고요.
근데 이 색깔은 되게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묽어요. 하면 이렇게 프렌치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라인이 잘 안 보이고, 만약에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아,
양쪽 엄지. 보지 말고. <laughs> 눈에 좋은 광선은 아니에요.
눈 나빠져요?
<laughs>
보지 말아야겠다.
애들 오면 다 가려지니까. <laughs> 애기들 오면은 엄마 하는 거 구경하면 딱 눈높이가 여기예요.
애기들이요?
다 덮어. 수건으로 덮어. <laughs> 보지 마.
그렇게 안 좋아요?
그래도 그렇게 안 좋다기보다 일단은 직접적으로 눈에 빛이 나는 것 자체가 안 좋아요. 태양광선도 그렇고. 그리고 얘는 자외선 적외선 램프잖아요. 그래서.
네일 받았어요. 아, 예뻐. 요거는 원래 물방울 스톤 하고 싶었는데 물방울 스톤이 지금 없어가지고 그냥 왕스톤으로. 저는 네일은 단순한 것도 좋아하는데 뭔가 네일 받는 거는 단순하고 심플한 거보다는 이렇게 뭔가 조금 화려하게 받는 게 기분이 더 좋더라고요. 다음날에 막 일하면서도 계속 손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 그래서 항상 할 때마다 이렇게 파츠 같은 거는 좀 붙여주는 편이에요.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퇴근하고 네일 받고 집에 왔습니다. 네일 받았는데 저는 조금 더 인디 핑크, 막 좀 누드톤에 가까운 그런 핑크색을 원했거든요. 근데 집에 와서 보니까 조금 더 밝은 피치톤인 것 같아서 분명 아까 되게 마음에 들었다가 지금 살짝 살짝 그런 중이에요. 좀 더 누드톤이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 느낌? 어쨌든 네일 오랜만에 받고 왔습니다. 카메라를 켠 이유는 집에 왔더니 택배가 왔더라고요. 하나는 오늘 택배가 왔고 하나는 현충일 전에 왔어요. 그리고 어제 올리브영 세일 마지막 날이어서 올리브영도 갔었거든요. 그래서 택배 두 개랑 올리브영에서 산 것들 같이 풀어보려고 일부러 아직까지 안 풀어놓고 있다가 지금 카메라 켜고 풀려고 합니다. 올리브영에서 사온 거부터 볼게요. 어제 올리브영 간 게 세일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갔는데 마지막 날 갔더니 물건이 다 품절됐더라고요. 사고 싶은 거를 다 못 샀어요. 많이 지를 생각은 없긴 했지만 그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 미스트? 그거랑 그 엘리자베스 아덴 그린 티 바디로션 그것도 세일한다 그래서 사려고 그랬고 또 뭐 사려고 했더라? 여튼 사려는 게 있었는데 물어보는 것마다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들 못 사고 사온 게 딱히 세일 때 가지 않아도 <laughs> 되는, 평상시에도 세일 이 정도는 하는 것 같은 좀 그 정도의 아이들인데 어쨌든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이거 올리브영 촉촉 퍼프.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거는 다이소 똥퍼프 주황 색깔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그렇게 좋다고 또 추천 얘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얘도 사봤어요. 그 다음은 이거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여주인공. 원래 어차피 사려고 했던 제품이라서 샀습니다. 좀 입술을 누디하게 깔아주고 나서 아니면은 좀 핑크나 오렌지 계열로 깔아주고 나서 이걸로 덧발라주면 저는 딱 예쁘게 입술 색이 중화되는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화장솜. 저 지금 원래 쓰는 화장솜이 원래 그 화이트래빗 화장솜을 몇 년 동안 쓰다가 인터넷으로 구매하는 게 조금 <laughs> 자꾸 귀찮아져가지고 올리브영에서 갈 때마다 하나씩 사서 쓰고 있거든요. 근데 화장 지울 때, 세안할 때는 이거 사용하고 스킨케어 할 때는 이거 분홍 색깔 토너를 2분의 1 먹는다는 그 화장솜 이렇게 두 개 사용하고 있는데 갔더니 이게 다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없길래 근데 이거 다 썩어가지고 그냥 이게 화이트 래빗이랑 같은 타입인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벌써 올리브영 마지막 템입니다. 진짜 별거 안 샀죠? 짠! 비쉬 토너. 토너를 조금 오래 여러 겹 발라주는 편이거든요. 피부가 건조해서 그냥 크림이나 로션 많이 바르는 것보다 첫 단계인 토너를 좀 두둑하게 여러 겹 발라주면 그게 좀 더 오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쓰고 있었어요. 아벤느 젠틀 토닝 로션. 이거 쓰다가 이거랑 이게 조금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비쉬 거가. 그래서 이거 한번 써봤으니까 얘 한번 써보고 둘 중에 좀 괜찮은 걸로 앞으로 재구매해서 사용해보고 싶어서 이것도 보면 고보습 부스팅 토너라고 해가지고 제가 딱 원하는 느낌의 토너인 것 같아요. 일단 뭔가 되게 저자극이고 보습이 많이 되는 그런 토너. 그냥 닦아내는 물스킨 이런 거보다는 저는 이렇게 좀 보습력이 있는 토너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택배를 열어볼 시간. 먼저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 롯데닷컴에서 온 박스. 아, 맨날 칼을 산다 산다 하면서 칼을 안 사가지고 가위를 이렇게 해서 뜯습니다. 짠! 10년 만에 친구 만났을 때 친구 거 클라란스 립오일 발라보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 이거를 겨울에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아, 너무 오일이다 보니까 너무 리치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안 샀던 거였거든요. 근데 친구 만나서 친구 거 써보니까 너무 괜찮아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짠! 립오일 본품 레드베리, 3호 레드베리 색상을 구매했습니다. 이게 친구가 가지고 있었던 색깔인데 차차 틴트 위에다 이걸 발랐을 때 조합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또 차차 틴트 위에다가 발라보려고. 근데 용량이 되게 작긴 작다. 개봉 후 교환 및 환불이 불가합니다. 이런 거 너무 너무 무서워. 아, 왜 이렇게 단단한 걸 붙여놓으셨을까? 아! 여기 이렇게 남았어요. 어떻게 떼지 이거를? 아, 이거 끈적이 남아가지고 막 먼지 붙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건 제가 나중에 물티슈 같은 걸로 좀 닦아볼게요. 발라볼까요? 지금 입술이 좀 빨간데 이게 그때 발라봤을 때는 색이 강하진 않은데 그래도 조금 색이 있더라고요. 아, 귀여워. 팁이 굉장히 통통해요. 바를 때 그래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통통해가지고.
어쨌든 색이 조금 있어요. 살짝 리치하게 살짝 색이 있죠. 오일인데 그냥 오일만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색이 있어가지고 아래에다가 틴트 같은 거 바르고서 바르면 발색이 더 예쁘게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듭니다. 핸드크림을 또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아, 쬐끔해서 너무 귀엽다. 이런 거는 미니백에 넣고 다니기에도 괜찮고 아니면 사무실에 놓고 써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핸드크림은 향이 좋아야 되는데. 오! 오, 향 좋아요. 좀 제형이 그거 뭐였지? 핸드크림이 되게 유명한 건데? 카밀! 카밀 핸드크림이랑 제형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좋다. 핸드크림이 또 자기 전이나 겨울 이럴 때면 몰라도 요즘 같을 때는 너무 되직하면 좀 그렇잖아요? 여름인데? 근데 딱 여름에 사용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향도 좀 가벼운 느낌이고. 바디핏 엑스퍼트 카피톤이라고 되어 있는데 샘플이거든요? 근데 이게 뭐에다 쓰는 걸까? 바디핏? 그냥 바디로션인가? 이거 뭐 이렇게 슬리밍 크림? 좀 이런 건가 봐요. 과연 이거를 한 번 바른다고 해서 얼마나 효과가 있겠냐마는 어쨌든 보내주셨으니 잘 써보겠습니다. 화이트 플러스 퓨어 트랜스루센시 브라이트닝 에멀전. 에멀전이네요. 에멀전 샘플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다음 택배! 짠! 스타일난다에서 제가 옷은 한 번도 구매해본 적이 없거든요. 옷은 한 번도 구매해본 적이 없고 이거는 스타일난다 3C, 3컨셉 아이즈 화장품 구매한 건데 요번이 두 번째 구매예요. 근데 첫 번째 구매는 친구 선물해주느라고 친구 선물 때문에 립스틱 그 릴리메이맥이 같이 콜라보했던 거 그거 샀었고 제가 쓸 제품으로는 처음 구매를 하는 건데 어떤 걸 샀냐면 짠! 요렇게 두 가지 구매를 했습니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3CE 타투립 틴트 러즈틱 아니면 루즈틱 색상이고 여기 써있는 거에 따르면 바르는 순간 입술에 즉각적으로 밀착되는 고발색 피그먼트가 입술에 물들어 long lasting 효과를 뛰어넘는 그 이상의 결과를 선사합니다. 라고 써있어요. 제가 이걸 산 이유는 저번에 친구 만나가지고 술을 마셨는데 원래 술 마시기 전에 되게 진한 립 제품 바르는 거 아세요? 진한 립 제품 아니면 막 착색 되게 진한 립 제품 이런 거. 막 쉴 새 없이 떠들고 먹고 이러다 보면 입술이 되게 잘 지워지잖아요. 나중에 막 정신 차리고 거울 보면 입술 하얘져 있고.
근데 친구가 이거를 쓰길래 한번 써봤는데 진짜 오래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그냥 평소 립은 그렇게 붉은 막 엄청 시빨간 이런 립을 안 좋아하는데 정말 술 먹을 때용 또는 여름에 물놀이 갈 때 바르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좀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중에서 가장 기본인 좀 맑고 밝은? 밝은 느낌은 아닌데 어쨌든 가장 기본 레드 색상을 구매했거든요. 살짝 오렌지 레드. 이거 한번 발라볼까요? 진짜 빨갛죠? 지금 한번 밑에 입술 한번 싹 바르고 그냥 이렇게만 했는데도 되게 빨갛죠? 뭔가 지금 화면보다는 실제가 좀 더 빨간 느낌인 것 같아요. 친구 말로는 이에도 착색이 되게 잘 된대요. 그래서 바르시고 나면은 한번 입 안쪽은 좀 잘 닦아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거는 3CE sparkling liquid pigment입니다. 색상은 로얄몬드. 펄 고유의 고급스러운 광채가 돋보이는 sparkling pearl pigment. Water base로 촉촉하게 밀착되어 영롱하고 반짝이는 눈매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라고 써있습니다. 제가 원래 막 얼굴에 펄 올라가는 화장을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친구 만났는데 눈 밑에 반짝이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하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쓰냐 물어봤더니 이거를 사용한대요. 그래서 바로 냅다 또 질렀습니다. 아무래도 펄 섀도우 같은 거를 바르면 좀 가루 날림이 있고 밀착되는 그런 느낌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짠! 이렇게 튜브 형식으로 돼가지고 liquid pigment예요. 그래서 그 문방구에 파는 반짝이 풀 같은 거 있죠. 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착 달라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거를 저는 눈 밑에다가 사용하려고 샀기 때문에 눈 밑에다가 발라줄게요. 보이나? 안 보이나? 보였으면 좋겠는데 좀 더 진하게 발라볼까요? 카메라에 잘 보이게? 오, 너무 진하게 발랐다. 카메라에 잘 보이라고 좀 과도하게, 밖엔 절대 이러고 못 나가겠지만 과도하게 발라봤습니다. 이런 골드빛인데요. 여름에 하기에는 살짝 더워 보일 수 있긴 하겠지만 봄, 가을, 겨울엔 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이 오는데. 택배 및 아주 소소한 올리브영 하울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그냥 같이 풀어보자는 의미에서 찍어봤으니 이걸로 만족합니다. 저는 이제 얼른 얼른 씻고 잘 준비를 해야겠어요. 어느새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내일은 또 출근해야 하니까 이만 옷도 갈아입고 이거 찍겠다고 택배 온 거 너무 기뻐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옷도 안 갈아입고 지금 바로 카메라 켰거든요. <laughs> 저는 얼른 씻으러 가겠습니다. 안녕.